한수원 대표이사님 계시죠? 예, 아니, 앉으셔도 됩니다. 네. 그 지금 구월 십구일 날 어, 가동 원전 스트레스 테스트 사고관리 연계 분석 용역 지금 입찰 공고 내신 거 있죠?
음, 예.
그게 그 전날 지금 산업부 장관께서 이렇게 후속 조치하면서 스트레스 테스트 하라, 이천십팔 년 말까지 실시하라, 그래서 지금 하신 거죠.
어, 저희가 본래 계획이 있었고요. 그걸 좀 일정을 앞당긴 겁니다.
네.
예.
앞당겨서 하신 거죠. 어쨌든 지금 공고는 나가서 진행 중인 상태죠.
예.
그리고 총 입찰 추정 가격은 지금 삼백육억 정도로 지금 와 있는데, 네, 됐습니다. 앉으십시오. 네. 원안위원장님. 이게 지금 스트레스 테스트의 항목이라든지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은 지금 원안위에서 결정을 해야 되죠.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고리 일 호기하고 월성 일 호기, 일 호기하고 이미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범주 내에서 이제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협의라고 하면 너무 지금 한수원 측 입장을 봐준 것이 아닌가라는 표현이고, 그러니까 어폐가 있고, 원안위 사이트를 들어가 봤더니 이제 브이오씨 점 킨스 점 알이 점 케이알 스트레스 테스트 이 사이트를 봤더니 안전규제기관이 평가 지침을 마련해서 제시하고 사업자가 평가를 수행하고 전문가로 구성된 검증단이 적절성을 검증한다.
아, 뭐, 예, 협의라고는 좀, 예, 어폐가 좀 있습니다만은, 예, 예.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예, 맞습니다.
협의가 아니고 정확히는 뭐 얘기 의견을, 의견을 청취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죠.
가, 가이드라인, 가이, 예, 저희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거죠.
원안위에 의해서 직권으로 지금 만드셔야 되잖아요.
가이드라인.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만들기 전에 한수원이 급히 지금 이게 입찰 공고를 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너무 지금 한수원이 조금 앞서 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 입찰을 하는데 뭐 시간이 얼마큼 걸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저희 가이드라인을 어, 따라야 된다는 건 그 사실입니다.
음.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한수원에 대해서?
글쎄요. <laughs> 예.
그 지난번에 지금 저 고리, 신고리 오리고기 그냥 먼저 공사하는 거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들이잖아요.
네. 어떤 저기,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게 지금 물론 이제 사업을 하는 한수원 입장에서는 자체 뭐 검사를 문제성 검사를 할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시험 수험생이 지금 자기가 감독을 이게 시험 문, 시험 감독을 출제자를 지금 선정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자기 감독을 위해서 자기가 지금 검사를 하는 주체를 지금 용역 공고를 낸 거 아니에요, 보면. 네. 근데 돈 받고 용역 수행하는 사람이 이게 제대로 공정한 용역 수행할 수 있겠어요?
하여튼 뭐 입찰 공고와 관계는 없, 관계없이, 어, 저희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어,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번 지금 그 회계사도 마찬가지인데 주식회사 외부 지금 감사제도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평가받는 측에서 지금 돈을 주고 평가하는 주체를 선정해버리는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상 이게 피검자 의사를 알게 모르게 묵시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어서 제도에 지금 근본적인 지금 문제가 있어서 그 필요한 비용을 한수원에서 받는다고 할지라도 지금 평가 수행, 평가 수행을 하는 사업자는 원안위에서 선정을 한다든지 이런 절차가 돼야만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합리적인 프로세스인 것 같아요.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스트레스 테스트를 저희 예산으로 사업자를 선정하는 거는 좀 맞지 않고요.
아니, 그러니까 예산은 한수원에서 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어차피 뭐 조치를 해야 되는 건 한수원이니까.
예. 예. 예.
근데 이 평가 수행을 하는 사업자는 원안위에서 해야만 그나마 좀 제대로 된 사업자를 선정할 수 있다 이런 의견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하여튼 저기 그 사업자가 선정된다 하더라도 어, 저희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되고 모든 걸 다 합격을 돼야지 통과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일 문제가요. 저희가 보고 있으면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장님은 어떻게든지 보면 이 사업자들 편의를 어떻게 말 한마디라도 좀 편의를 봐줄 수 없을까 그 관점에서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렇게 보는 시각은 사실은 이 안에 있는 여야 의원들이 다 눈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저기 예, 예. 제가 이제 두 번의 이미 저기 선례가 있기 때문에요.
네.
그 가이드라인은 그 분명히 좀 나와 저, 따라야 됩니다. 그건.
어쨌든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 국회가 어떻게 보면 뭐 저희가 주도적으로 제도 개선을 해야 될 문제이긴 하나 한수원 측이 사업자를 선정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 보이고 그다음에 개별 이 원자력 발전소 상황에 따라서 각각의 지금 여러 가지 기준들이 각별로 나와야 될 텐데 이 기준도 나오기 전에 벌써 지금 이 연, 이 평가 수행 용역 입찰부터 지금 한수원에서 들어간 것도 문제, 문제라고 보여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한수원에 대해서 분명한 경고와 뭔가 좀 새로운 보완하는 절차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네. 그래서 뭐 사업 수행자가 결정된다 하더라도 그 저희 업무하는 그 가이드라인 만드는 만드는 걸 따르는 거는 그 기정사실한 거, 된 거고요.
가이드라인 언제까지 만드실 겁니까?
가이드라인 이미 그 고-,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예.
아니 그게 각각의 발전소보다 각각의 사-, 고유의 사정이 있으니까 지금 문제 아니에요.
예.
그대로, 그대로 뺏겨 쓰실 겁니까?
이번에 이제 고리 이 호기 이제 급하게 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고리 일 호기하고 유사한 원전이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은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아, 유사하지만 위치도 다르고 상황도 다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보면 만들어진 시점도 다르고.
하여튼 뭐 <laughs> 너무, 예, 좀, 예, 너무, 예.
<laughs> 위원장, 위원장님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경진 의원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기 뭐 아마 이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저 또 뒤에 증인 여러분 따라오신 분들 뭐 그래서 저 일곱 시 반까지 구내식당이래요. 그래서 지금 빨리 기왕에 뭐 우리 어, 또 통신사에서 오신 증인도 계시고 그럴 거니까 예, 빨리 저 정회를 했다가 어, 요 뒤에 어, 추가 질의가 남으신 의원님들이 김성태 의원님, 김성수 의원님, 김재경 의원님 세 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식사하시고, 예? 아, 왜? 예? 아, 그래, 가시려고? 음, 글쎄, 좀 식사가 좀 이게, 어, 그, 예, 그러면, 어, 김, 그러면 김성수 의원님 그렇게 하셔도 되죠? 예. 그러면, 어, 그럼 아니, 배덕광 의원님께서는 어떤 말씀이세요? 뭐? 저, 지금요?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추가 질의가 안 끝났어요. 아직 다. 아. 자, 그, 그러면, 어, 존경하는 김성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님께 여쭈겠습니다. 지난 올해 인터파크 개인정보 유출 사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팔월 달에 그 팔월 말에 결과 나와서 어, 보고 받으셨으리라 봅니다. 결과.
예.
예, 그 이번 사건이 그 소위 해커가 그 스피어 피싱을 통해서 어, 인터파크 개인정보 이천육백만 건을 탈취해 나간 대형 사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 원인을 보면 그 개인정보 담당자가 로그아웃하지 않고 퇴근하는 어, 아주 사소한 보안 불감증으로 생겼다.
예.
이렇게 그 지금 보고 있는데, 그래서 그 이후에 조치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방통위에서나 한국인터넷진흥원과 같이 개인정보 유출 대응을 위한 매뉴얼을 만들었죠.
예.
그래서 이런 유사한 사건이 계속 생기고 소일고 외양간 고치는 것을 외양간을 여러 번 고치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근본적인 좀 대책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게 저 질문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평균 국민이 세 번 이상 개인정보 유출이 지금 된 상태고 대부분 해킹에 의해서 생긴 사건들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이 매뉴얼과 직원교육 등 소극적인 대처로 가능하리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래서 좀 더 저는 근본적인 대책이 예를 들면 망분리나 어, 그 구조적인 문제를 예방할 수 있는 근본 대책을 어, 세우고 산업계에 확대 유도하는 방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 방안을 포함해서 더 이상 국민이 불안하지 않도록 좀 더 근본적인 대책을 세워서 위원장님께서는 종합적으로 의원실로 보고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시겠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또 이어, 이어서 이천십일 년도에 글로벌 기업 구글이 위치정보 서비스 스트리트뷰 제작 과정에 우리 국민의 개인정보를 불법 수집한 사실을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아이티 경찰청에 의해서 밝혀졌고, 또 이러한 그 수사를 통해서 어, 국내 기업의 인터파크 개인정보 유출 시 방통위에서 사후조사 결과 발표에, 에, 그, 결과 발표에 걸린 시간은 삼 개월이고, 어, 구글의 개인정보 불법 수집에서 사후조사는 뭐 그냥 수집한 정보를 삭제하는 데 걸린 시간은 무려 사 년이 걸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저는 아주 심각한 문제라고 보는데, 글로벌 기업인 구글과 페이스북, 이베이 이런 기업들이 국내에서 매우 활발히 영업을 하고 외국 기업으로부터 이런 개인정보 불법 수집 유출이 발생할 당시에 방통위가 다시 할 수 있는 조치가 마련돼 있습니까?
어,
어떤 대책이 있습니까? 구글 정보 불법 수집 이후에 조치한 내용들이 뭐가 있습니까?
구글에 대해서 과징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과징금을, 예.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사후 조치 그밖에 없고 지금 뭐 사전에 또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조치는 없는 거죠.
예, 예방 조치는 별도로 한 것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 문제는 계속 생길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우리나라 정보통신망법과 개인정보보호법은 세계 어느 나라 비교해도 우리나라 기업의 가혹하리만큼 많이 이렇게 정보보호 수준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법을 적용받는 대상이 국내 기업과 외국 기업과 다르다 그러면 이것은 역차별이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 여기에 대한 대책이 있으십니까? 어, 지금 여기 대해서 얼마 전 이유 집행위원회가 미국으로 이전되는 유럽 시민의 개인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프라이버시 쉴드라는 것을 채택하였죠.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유 소재 미국 기업들이 유럽에 수집, 유럽에서 수집한 이유 시민의 개인정보를 미국으로 전송할 수 있도록 허용은 하나 미국 기업에서 이유 시민의 개인정보와 관련해서 엄격한 법적 의무를 부과해서 유럽 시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방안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도 유럽 여건과 환경이 같을 수는 없지만은 이유 또는 글로벌 기업으로부터 자국민의 개인정보 보호를 어, 하려는 노력은 필요하지 않느냐 하는 시사점을 저는 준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이러한 이유 미국 간의 개인정보 보호협정, 프라이버시 쉴드 등을 참조해서 어, 대한민국 국민의 개인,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노력을 방통위가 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그런 준비를 뭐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이전에 좀 매우 엄격한
그, 지금 개인정보 국외 이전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지금 규정을 지금 정비를 좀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그, 어, 뭐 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데 대해서 어, 저희가 직접 어떤 조치를 하는 것에 대해서는 상당히 여러 가지 좀 제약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해결 방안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이 문제가 왜 심각해졌냐면요. 결국은 지금 우리나라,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사이버 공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국경 간에 이제 차별이 없어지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개인정보 보호를 한다고 해서 우리나라 기업에 대한 그 산업의, 그러니까 이런 그 산업이 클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혹한 제재를 하는 반면에 글로벌 기업은 전혀 고삐를 풀고 있고 우리가 피해를 입어도 전혀 거기에 대해서 수수방관한다 그러면 방통위의 존재 이유가 있다고 보십니까?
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미 스트리트 뷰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지금 얼마가 흘렀습니까?
뭐 당연히, 예.
지금 육 년이 흘렀죠. 그런데도 그에 대한 대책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그 상세한 답변을 좀.
예, 그게 그 외국 기업이다 보니까 외국 기업에 대해서 우리 국내법을 적용한다든지 또는 국내 제재를 가하는 것에는 그쪽에서 수인하지 않는 한 상당한 좀 어려움이 있긴 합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 지금, 어, 저기, 어, 예를 들어서 미국 기업이 뭐 유럽에서 또 유럽 기업이 미국에서 서로 이렇게, 어, 제재를 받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저희도 그런 상황을 좀 검토를 해가지고, 어, 우리나라에서도 그 외국 기업에 대해서 적절한 제재 조치를 할 수 있는 방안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김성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도 좀 이 추가 질의 끝나면 질의할 게 있었는데 저도 이따 하겠습니다. 저 식사들 맛있게 하시고, 어, 잠시 정회했다가, 아, 장이, 잠시 장회, 정회했다가 여덟 시 십 분에 다시 속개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참고인으로 오신 서영진, 어, 참고인께서는, 어, 가셔도 좋겠습니다. 예. 예, 그럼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
한수원 대표이사님 계시죠?
예, 아니, 앉으셔도 됩니다. 네. 그 지금 구월 십구일 날 어, 가동 원전 스트레스 테스트 사고관리 연계 분석 용역 지금 입찰 공고 내신 거 있죠?
음, 예.
그게 그 전날 지금 산업부 장관께서 이렇게 후속 조치하면서 스트레스 테스트 하라, 이천십팔 년 말까지 실시하라, 그래서 지금 하신 거죠.
어, 저희가 본래 계획이 있었고요. 그걸 좀 일정을 앞당긴 겁니다.
네.
예.
앞당겨서 하신 거죠. 어쨌든 지금 공고는 나가서 진행 중인 상태죠.
예.
그리고 총 입찰 추정 가격은 지금 삼백육억 정도로 지금 와 있는데, 네, 됐습니다. 앉으십시오. 네. 원안위원장님. 이게 지금 스트레스 테스트의 항목이라든지 기준이라든지 이런 것은 지금 원안위에서 결정을 해야 되죠.
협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기 고리 일 호기하고 월성 일 호기, 일 호기하고 이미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범주 내에서 이제 하는 걸로 돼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협의라고 하면 너무 지금 한수원 측 입장을 봐준 것이 아닌가라는 표현이고, 그러니까 어폐가 있고, 원안위 사이트를 들어가 봤더니 이제 브이오씨 점 킨스 점 알이 점 케이알 스트레스 테스트 이 사이트를 봤더니 안전규제기관이 평가 지침을 마련해서 제시하고 사업자가 평가를 수행하고 전문가로 구성된 검증단이 적절성을 검증한다.
아, 뭐, 예, 협의라고는 좀, 예, 어폐가 좀 있습니다만은, 예, 예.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우리 어, 또 통신사에서 오신 증인도 계시고 그럴 거니까, 예, 빨리 저 정회를 했다가, 어, 요 뒤에, 어, 추가 질의가 남으신 의원님들이 김성태 의원님, 김성수 의원님, 김재경 의원님 세 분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식사하시고, 예? 아, 왜? 예? 아, 그래, 가시려고? 음, 글쎄, 좀 식사가 좀 이게, 어, 그, 예, 그러면, 어, 김, 그러면 김성수 의원님 그렇게 하셔도 되죠? 예. 그러면, 어, 그럼 아니, 배덕광 의원님께서는 어떤 말씀이세요? 뭐? 저, 지금요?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추가 질의가 안 끝났어요. 아직 다. 아. 자, 그, 그러면, 어, 존경하는 김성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님께 여쭈겠습니다. 지난 오월에 인터파크 개인정보 유출 사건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팔월 달에 그 팔월 말에 결과 나와서 어, 보고 받으셨으리라 봅니다. 결과.
예.
예, 그 이번 사건이 그 소위 해커가 그 스피어 피싱을 통해서 어, 인터파크 개인정보 이천육백만 건을 탈취해 나간 대형 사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 원인을 보면 그 개인정보 담당자가
이게 피검자 의사를 알게 모르게 묵시적으로 따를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어서 제도에 지금 근본적인 지금 문제가 있어서 그 필요한 비용을 한수원에서 받는다고 할지라도 지금 평가 수행, 평가 수행을 하는 사업자는 원안위에서 선정을 한다든지 이런 절차가 돼야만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합리적인 프로세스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스트레스 테스트를 저희 예산으로 사업자를 선정하는 거는 좀 맞지 않고요.
아니, 그러니까 예산은 한수원에서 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어차피 뭐 조치를 해야 되는 건 한수원이니까.
예. 예. 예.
근데 이 평가 수행을 하는 사업자는 원안위에서 해야만 그나마 좀 제대로 된 사업자를 선정할 수 있다 이런 의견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하여튼 저기 그 사업자가 선정된다 하더라도 어, 저희 가이드라인을 따라야 되고 모든 걸 다 합격을 돼야지 통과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달라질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일 문제가요. 저희가 보고 있으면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장님은 어떻게든지 보면 이 사업자들 편의를 어떻게 말 한마디라도 좀 편의를 봐줄 수 없을까 그 관점에서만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렇게 보는 시각은 사실은 이 안에 있는 여야 의원들이 다 눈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 저기 예, 예. 제가 이제 두 번의 이미 저기 선례가 있기 때문에요.
네.
그 가이드라인은 그 분명히 좀 나와 따라야 됩니다. 그건.
어쨌든 그런 부분은 이제 저희 국회가 어떻게 보면 뭐 저희가 주도적으로 제도 개선을 해야 될 문제이긴 하나 한수원 측이 사업자를 선정하는 것도 문제가 있어 보이고 그다음에 개별 이 원자력 발전소 상황에 따라서 각각의 지금 여러 가지 기준들이 각별로 나와야 될 텐데 이 기준도 나오기 전에 벌써 지금 이 연, 이 평가 수행 용역 입찰부터 지금 한수원에서 들어간 것도 문제, 문제라고 보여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한수원에 대해서 분명한 경고와 뭔가 좀 새로운 보완하는 절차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사업 수행자가 결정된다 하더라도 그 저희 업무하는 그 가이드라인 만드는 만드는 걸 따르는 거는 그 기정사실한 거, 된 거고요.
가이드라인 언제까지 만드실 겁니까?
가이드라인 이미 그 고리 일 호기, 월성 일 호기 했던 게 있기 때문에 예.
아니 그게 각각의 발전소보다 각각의 사-, 고유의 사정이 있으니까 지금 문제 아니에요.
예.
그대로, 그대로 뺏겨 쓰실 겁니까?
이번에 이제 고리 이 호기 이제 급하게 해야 되는데요. 그거는 고리 일 호기하고 유사한 원전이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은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
아, 유사하지만 위치도 다르고 상황도 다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보면 만들어진 시점도 다르고.
하여튼 뭐 <laughs> 너무, 예, 좀, 예, 너무, 예.
<laughs> 위원장, 위원장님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이상입니다.
예, 김경진 의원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럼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기 뭐 아마 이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어, 저 또 뒤에 증인 여러분 따라오신 분들 뭐 그래서 저 일곱 시 반까지 구내식당이래요. 그래서 지금 빨리 기왕에 뭐.
예, 맞습니다.
예, 협의가 아니고 정확히는 뭐 얘기 의견, 의견을 청취할 수는 있겠지만 그렇죠.
가, 가이드라인, 가이, 예, 저희 가이드라인을 만드는 거죠.
원안에 의해서 직권으로 지금 만드셔야 되잖아요.
가이드라인. 예, 맞습니다.
근데 지금 만들기 전에 한수원이 급히 지금 이게 입찰 공고를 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건 너무 지금 한수원이 조금 앞서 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 입찰하는데 뭐 시간이 얼마큼 걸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저희 가이드라인을 어, 따라야 된다는 건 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예.
한수원에 대해서?
글쎄요. <laughs> 예.
그 지난번에 지금 저 고리, 신고리, 오리고기 그냥 먼저 공사하는 거하고 지금 똑같은 상황들이잖아요.
네. 어떤 저기, 네.
그다음에 두 번째, 이게 지금 물론 이제 사업을 하는 한수원 입장에서는 자체 뭐 검사를 문제점 검사를 할 수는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시험 수험생이 지금 자기가 감독을 이렇게 시험 문, 시험 감독을 출제자를 지금 선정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 아니에요, 지금. 자기가 자기 감독을 위해서 자기가 지금 검사를 하는 주체를 지금 용역 공고를 낸 거 아니에요, 보면. 네. 근데 돈 받고 용역 수행하는 사람이 이게 제대로 공정한 용역 수행할 수 있겠어요?
하여튼 뭐 입찰 공고와 관계는 관계없이, 어, 저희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어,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번 지금 그 회계사도 마찬가지인데 주식회사 외부 지금 감사제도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평가받는 측에서 지금 돈을 주고 평가하는 주체를 선정해버리는 이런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상.
예.